아동학대 니어미스란 아동학대가 실제로 발생하지는 않았지만 그 직전 단계까지 이르거나 아동에게 정서적, 신체적 위해가 가해질 뻔한 상황을 의미합니다. 즉, 아이들을 대하면서 부주의한 지도무시, 비난, 차별, 조롱 등의 아동학대로 이어질 위험이 있었던 징후나 사전경고 상황을 말합니다. 이를 아동학대 니어미스 상황이라 인식하고 즉시 보육교직원의 행동이나 업무 환경을 변화시킴으로 권리존중 보육이 일상화되도록 해야 합니다. 안녕? 오늘은 우리 아이들의 평화로운 낮잠 시간을 살펴볼까? 어서 자야지. 다들 눈 감아. 이제 자는 시간이야. 잠깐만요. 이 장면 뭔가 조금 아쉽지 않나요? 잠깐만 생각해보세요. 맞아요. 아이들의 개별적 특성과 감정을 충분히 고려하지 않고 강압적으로 말하면 아이들은 자신의 몸과 마음 상태를 존중받지 못한다고 느낄 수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는 잠들기 어려워하는 아이를 위해 교사가 옆에 앉아 살짝 토닥여주거나 손을 잡아주며 안정감을 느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아이가 편안해질 때까지 기다리며 부드럽게 말로 안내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른 친구들의 잠을 방해하지 않도록 개인 매트에서 쉬거나 조용한 놀이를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제 그만 일어나. 다른 친구들은 간식 먹으려고 손 씻으러 갔는데 사랑이는 오후 간식 못 먹겠다. 잠깐만요. 이 장면 뭔가 조금 아쉽지 않나요? 잠깐만 생각해보세요. 맞아요. 잠이 덜 깬 아이를 흔들어 깨우는 모습이네요. 아이를 강제로 일으키거나 깨우는 것은 아이에게 불편함이나 불안감을 줄 수 있습니다. 아이의 상태를 살피며 천천히 깨우거나 잠에서 깨어날 시간을 충분히 줄 수 있도록 배려하는 것이 바람직하며 부드러운 어조로 대할 수 있도록 합니다. 선생님들, 오늘 긍정보육은 어땠나요? 아이들의 권리 꼭 기억해주세요. 모든 보육교직원 여러분을 긍정요정이 응원합니다.